Grab your back, oh, it's time to boom the ghost. Alright, boom the ghost, boom it all the way. Nothing can stop us someday, some candy day. Today, boom the ghost, boom it all the way. We gonna sweep out everything, clear the way. Stick together, magic, alright. We'll see the end to this mystery night. Just remember, have some fun tonight, oh yeah.
일본과 한국에서 처음 개최된 오케스트라 콘서트를 온라인으로 볼 수 있군요.
악기 소리가 정말 웅장하다니까. 멋있어.
집에서 니케 오케스트라를 만끽할 수 있다니 너무 좋은데요?
지휘관님, 시청 예약하는 거 잊으면 안 돼.
꿈만 같아요. 이런 날을 얼마나 꿈꿔왔는지 아세요?
이건 A1 픽처스와 니케의 콜라보 여름 버전 특별 애니메이션이네요.
요약본이지만 이것만으로도 엄청 공을 들여서 만들었다는 게 느껴져.
스승님, 완성판도 기대해주세요.
응? ASMR이 뭐였더라?
귀가 찌릿찌릿하는 거예요. 소리가 엄청 리얼해요.
지금까지 몇몇 니케들이 만들었었지?
이번에는 누구일까요? 어떤 내용일지도 궁금해요.
공식 커뮤니티에 엄청난 업데이트가 있을 거야.
커뮤니케이션을 즐기는 지휘관님들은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이네요.
게임 툴 최적화라든지 여름 이벤트라든지 업데이트된 게 많으니까 꼭 확인해봐. 다음은 여름 크리에이터 창작 이벤트 소식이야. 지휘관님들이 창작한 작품을 투고하는 콘테스트야.
네, 항상 멋진 작품들을 만나게 되어서 이번에도 기대돼요. 이건 재밌는 시도네요.
오, 재밌겠다.
이것 말고도 drops 이벤트도 준비 중이에요.
Drops? 뭐가 drop되는데? 보급품을 준다는 말이야?
맞아요. 라이브 방송을 일정 시간 시청만 해도 보급품을 획득할 수 있어요.
아, 알겠다. 이거 얼마 전에도 했었잖아. 요즘 이런 이벤트를 계속 준비하나 보네.
후, 왠지 평소보다 정보가 잔뜩인데?
네, 그러게요. 올해 여름 이벤트는 작년보다 더 뜨거워질 게 틀림없어요.
잠깐만. 이제 마무리하려 했는데 또 이거야?
그렇다는 건 이 다음에는...
아, 그냥 빨리 성불해줘!
역시 지금은 제 화력 max의 고스트버스터 바주카를 쏠 수밖에!
유령이랑 함께 나까지 날려버리려고 하는 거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소한 희생 정도는 감수해야 하는 법이에요, 아니스.
이게 무슨 사소한 희생이냐고! 아, 지휘관님, 살려줘!
어? 유령이 사라졌네요?
유령도 머시기 바주카는 맞기 싫었던 거 아닐까?
제 화력이 유령에게 통하는지 시험해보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그보다 지휘관님, 지금까지 유령들이 남긴 메시지 잘 기억하고 있어?
3개 있었죠?
응. 자세히 보니까 이 메시지는 각각 의미가 있는 단어인 건가?
역시 유령이 사라지는 순간 저희에게 전하려고 했던 다잉 메시지인 걸까요?
아, 그건 모르겠지만 유령이 남긴 거라면 그냥 놔둘 수는 없지.
그렇네요. 잠깐 펼쳐볼까요?
어디 보자. 일단 숫자인데 이건 혹시 날짜인가?
그렇네요. 그렇다면 이 단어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나란히 놓고 보자. 빙고! 역시 세 개의 키워드를 늘어놓으니까 선물 코드가 돼.